네, 맞아.
지금 서울 가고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교통을 많이 편리해야 되는
또 체력이 아무래도 이제 또 차이가 있고 옛날 생각만 있지 몸이 안 몸이 말아. 여기 오는데 집 나서서 3시간 걸려요.
아니, 김 회장도 당선돼가 나는 전화도 한번 못 했지.
아이고 전화 축하할 전화가 아니야. 아이고 골병 들어가고 지금. 우리 수석 부회장님이 한번 제일 아, 또 우리 김태환 선배님 오랜만에 뵈니까 너무 반갑네요. 아이, 얼굴 그대로 안 변하셨어. 살만 좀 빠지셨지. 얼굴이 좋으셨어.
한참 뒤에.
아이고, 그럼 지금 뭐 신세대시네. 서선배님하고 같네. 신기술을 다. 그래요.
아이고, 오랜만에. 내가 안 오면 탈퇴시킨다 그랬더니 뒤에 오셨구나.
아이고, 아이고, 그쪽 분야에, IT 분야에 계속 연구를 하셨네.
저는
아이고.
옹진수협의 그 상무, 강덕성이고요.
강.
덕성.
그럼 우린 잘 모르네.
잘 모르는,
수협에 근무했는데, 인천 동호회는 들어왔네.
김태환 씨고,
그럼 김태환 씨, 예,
저는 옹진수협이고, 저는 대영기저.
대형기지. 그렇지, 대형기지 소장님이 잘 알거든, 지금. 진짜 참, 고재석 국장 왔으니까 한번 간단히 인사나 소개나 뭐 해줘야겠네. 간단히. 안면이랑. 자주 또 못 보니까 얼굴 한번 봐놓으면 아무래도 뭐 한번 봐야 자기가 그 소아가 아니고 지역에 전번에 안 나왔지.
딱 서분등요.
예, 이 전에는 지금 그 식욕이 없어가지고
오늘 하여간 날씨도 덥고 또 전철도 파업 중이고 또 바쁜 일상을 또 뒤로 하시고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인사 드립니다. 다 박수로 지금부터 23년 3, 4분기 정기 모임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회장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날씨도 굳은데 많이 참석해서 감사합니다. 아직 뭐 한낮의 날씨가 참 무덥습니다. 여름인지 가을인지 모를 정도로 좀 날씨가 좀 변덕스럽습니다. 이런 날씨에 건강관리 잘 하셨다가 좋은 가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우리 경인동우회 회원님들 뵙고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본부의 우리 김영섭 회장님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럼 김영섭 회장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오늘 제가 엊그저께 김수종 회장님으로부터 갑자기 이 경인 동호회 모임이 있다고 초청을 해 주셔가지고 이 만사 제치고 옛날 그 고향 생각도 나고 해서 달려왔습니다. 저희 사무국장. 오랜만에 여기 와서 뵈니까 우리 경인 동호회가 또 여러 계층의 그 다양한 옛날에 그 수협에 재직했던 선후배님들이 계셔가지고 어느 동호회 못지않게 상당히 열기가 있고 활기찬 것 같습니다. 우리 그 김수종 회장님이 그동안에 많은 리더십을 발휘해 주셔가지고 어느 지역 동호회 못지않게 경인 동호회가 상당히 활발하고 뜨거운 열기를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사실 제가 이 인천 공판장에 제가 3년간 근무를 했기 때문에 어느 못지않게 이 인천에 대해서는 제2의 고향 같은 아주 그 포근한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시 제2의 고향에 온 그런 기분인데 오늘 여기 여러 가지 귀한 우리 그 선배님들을 뵈니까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제가 인천의 그 최영수 과장님하고 여기 오셨습니다만은 또 오랫동안 같이 연을 나누다가 저도 한 15년 만에 지금 뵌 것 같습니다. 기억이. 우리 또 김태한 그 당시 대기조 소장님이라든가 여기 이제 선배님들은 자주 뵈니까 알겠습니다만 아주 모처럼 귀한 얼굴을 뵈니까 너무 반갑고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지금 그 우리 김수종 회장님은 우리 수협 동호회에 13명 임원이 있습니다만은 거기에 또 수석 부회장직을 맡으셔가지고 또 수고를 해주고 계시고 또 우리 또 경인 동호회를 훌륭한 리더십으로 잘 이끌어주고 계신 걸로 압니다. 상당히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경인 동호회는 제가 보니까 여러 가지 그 훌륭하신 선배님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여기 다 와 계십니다만은 우리 서석재 원로 선배님도 우리 동호회 동영상 제작에 많이 관여해서 도움을 주고 계시고, 또 특히 우리 수협 동호회를 통해서 이 건강에 대해서도 가장 롤 모델 같으시고, 또 다양한 분야에 또 활동을 하시고 계시고, 또 제가 최근에 알기로는 서울 역사문화박물관장으로부터 감사장도 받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자제분도 훌륭하게 키우셔서 사회에 또 많은 봉사활동을 해주셔서 우리 수협 동호회나 우리 경인 동호회 입장에서도 아주 자랑스러운 우리 선배님 같습니다. 박수 한번 <laughs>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출로 인해서 저희 수산업계나 어민들이 많은 그 어려움과 고충을 겪고 있습니다. 또 수협중앙에서도 회장님 이하 전사적으로 안전한 우리 수산물을 먹자는, 안심하고 먹자는 캠페인을 벌이고 있고, 또 정부하고 잘 협상이 돼가지고 지금 약 1,600억 정도의 그 소비 촉진 활성화 자금을 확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오늘 여기도 와보니까 우리 경인 동호회에서 우리 어민들의 그 고충을 이해하시고 이 수산물 안심하고 먹기 운동에 동참하신 의미에서 이런 식당도 오늘 선정해 주셔서 아주 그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 예, 다음 달 저희가 임원회를 거쳐서 공지를 하겠습니다만은 10월 중순경에 우리 또 전체 동호회원들의 추계 체육 행사를 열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그 수산물 소비 촉진에 동참하는 의미에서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뭐 어깨띠를 두르고 좀 홍보를 한다든지 해가지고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행사를 하고 점심을 거기서 먹는 걸로 수산물 소비 촉진에 동참하는 의미에서 그렇게 행사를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월요일 날 임원회가 되면은, 결정이 되면은 회보나 메시지를 통해서 공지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김수종 회장님의 그 덕장이신데 아주 앞으로 그 중심이 돼서 우리 경인 동호회가 다른 지역 동호회의 모범이 되도록 활발하고 참 끈끈하게 그 성장 발전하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의 건강과 가정의 평화를 기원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박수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같이 그 오신 우리 동호회 사무국장으로 계시는 이 고재석 그 국장님이 있습니다.
고재석 사무국장님
인사해 주세요.
반갑습니다. 고재석입니다.
다음, 그리고 우리 그 회장님이 금일봉을 또 이렇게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네, 감사합니다.
빈 봉투니까 그래야 알아.
예.
빈 봉투.
그리고 다음은 우리 그 경인동우회를 창립해놓는데 혁혁한 공을 세우시고 또 지대한 그 경인동우회 발전에 기여하신 전 회장 강용준 회장님의 간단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영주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뵙게 되니까 참 반갑습니다. 예, 그동안에 이 얼굴을 못 보던 분들, 또 저 최영수 우리 회원님, 서순종 회원님, 최상기 회원님 모처럼 얼굴 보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그동안에 보고 싶었는데 얼굴 한번 못 보고 죽을 줄 알았는데 참 반갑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불러줄 때 나오세요. 이제 사람 사는 게 뭐 별겁니까? 예, 불러줄 때 나와서 같이 한담 나누고 음식 같이 먹고 그러는 게 건강에도 좋고 그렇답니다. 예, 하여튼 이 자리 준비하느라고 우리 회장님과 우리 총무님 참 대단히 수고하셨고, 멀리서 우리 회장님, 중앙회 회장님 오셨는데 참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상으로 제 말씀 마치고, 예, 맛있는 음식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그 동호회 발전에 공이 크신 우리 신사영 고문님의 인사 말씀, 간단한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순서도 없는 얘기를 갖다
예, 순서 없습니다. 무슨.
하여튼 금년에 유달리 덥다 그랬습니다. 모두 한여름 보내시라고 고생 많이 하셨는데 잘 보내시고 건강한 모습을 뵈서 반갑습니다. 몇 분은 상당히 오랜만에 보는 분이 계신데 다음에 자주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앞으로 금년도 이제 몇 개월 안 남았는데 하여튼 모두들 건강하시고 이렇게 만나면서 이렇게 환담 나누는 기회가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특히 오늘 우리 동우회 중앙에 동우회 회장님이 오신 거 정말 고맙고 영광스럽습니다. 자, 오늘 즐거운 시간 차리는 음식 재밌게 먹고 가고 이거 준비하신 회장단들 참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더군다나 선물까지 준비를 하셨는데 하여튼 여러 가지로 감사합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모임에 상당히 오랫동안 좀 일이 있어서 불참을 하시다가 오늘 그 나오신 한 세네 명 회원님이 계십니다. 그분들 간단한 그간의 동정 인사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서순종 사장님.
반갑습니다. 종종에 나와가지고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최영수 사장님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유, 자주 나와야 참석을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사연이 있는데 여기서 또 얘기하면 괜히 또 엉뚱한 분 욕먹을 것 같아서 생략하고 앞으로 잘 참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옹진수협에서 우리 강동석 상무님.
그렇다고 하고 때워야지 잘 나온다고 하고. <laughs> 못 나올 망이야.
네, 오래간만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작년에 처음 나오다 보니까 이제 이런 인사 말씀까지 또 드리라는 이제 그런 점이 많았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직장 생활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모임은 주간에 하고 또 출근을 해야 하는 그런 관계 때문에 참석을 못했었는데 앞으로는 참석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우리 중앙에도 근무하시고 인천수협에도 근무한 장이막 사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잘 보겠습니다. 자주 나오겠습니다. 관심을 갖겠습니다.
우리 장이막 회원님은 교통사고로 인해서 한동안 운전을 못하시고 집에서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아, 그랬구나.
그래 오늘 건강 회복해서 이렇게 나오셨거든요.
아, 그렇지. 차 몰다 보면 그래.
다시 한번 박수. 건강해지라고. 다음에는 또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한동안 못 오셨어요. 우리 전동석 우리 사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K를 비는.
전동석입니다. 지금 건강 많이 좋아졌습니다. 앞으로 모임에 자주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멀리 경남 남해에서 이렇게 결혼천리하고 오신 황옥경 우리 회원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맞아. 남해에서 전화 왔더라.
멀리서 오는데 안 왔습니다.
황옥경 씨가. 전화 왔어. 나하고 같이 공판장 근무했어요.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반가워.
잘 먹겠습니다.
남해가 고향이야.
그리고 오늘은 추석이 목전에 있어가지고 저희 집행부가 선물을 마련했습니다. 이거 수협 유통에서 가다로크에 보시면 24,000원짜리입니다. 그래서 2만원에 여기 온수 바다마트에서 제가 그 점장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주문을 했습니다.
아, 온수에 있네. 온수에 있어. 중앙에 게?
이따 가실 때
중앙에 게? 이야.
중앙 바라마트.
한 개씩 가져가시고요.
그거 어떻게 살아있네.
오늘 그 선물에 협찬하신 우리 김수종 그 회장님 박수로 환영해 주셨습니다. 찬조해 주셨습니다.
거금을.
다음에는 권중옥 총무님이 또 찬조를 해주셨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찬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집행부 3명이서 절반을 부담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그러니까 오늘 맛있는 음식 드시고 특별히 오늘 음식은 요 김수종 회장님이 신경을 써가지고 아주 특별히 이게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 맛있게 드시면서 정감 나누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경인동우회에 화끈하고 화목한 이 자리를 위해서 제가 기여하자 하면 좋을까.
이렇게 정중하게 이렇게 나오세요. 자, 건배 한번. 네. 박수와 함께 건배.